묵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루를 주심은 우리에게 사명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셨던 그 사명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또 감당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85장입니다. 285장 주의 말씀 받은 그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맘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 10절부터 17절 말씀까지입니다. 네, 누가복음 13장 10절부터 17절 말씀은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을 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단에게 매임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은 우리 예수님이 안식일에 이제 회당에 가서 사람을 가르치실 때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말씀을 전하다 이제 한 여인을 만나면서 바로 이 사건이 시작됩니다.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었을까요? 오늘 11절에 보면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여인은 지금 보면 18년 동안 이란 이 말씀은 어떻게 보면 도저히 쉽게 낫지 않는 지금 중병을 앓고 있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보면 귀신 들렸다고 하잖아. 귀신 들고 앓고 있다라는 이 말을 보면 당연히 지금 육신뿐만 아니라 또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온전치 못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거기다가 또 이 여인은 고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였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의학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아마도 이 여인은 우리 척추가 뒤틀려서 등이 굽어진 채로 평생을 18년 동안 허리 한번 펼 수 없는 그런 기형적인 자세로 하루하루 그 시간을 보냈던 이 여인이었습니다. 우리가 김병에 효자 없다 이런 말처럼 차도가 없었던 장기 환자였습니다. 그리고 귀신이 들렸고 또 한 번도 허리를 펼 수 없는 이 여인에게 있어서 이 18년이란 이 세월은 어떤 의미일까요? 육체적으로 대단히 불편했습니다. 그리고 인격도 마음도 병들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뭔가를 주도할 수, 스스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힘과 환경도 되지 않습니다. 사회적으로나 또 가정적으로도 어떻게 보면 이 여인은 지금 완전히 고립되어 있고 소외된 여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소망도 찾아볼 수 없고 웃음도 없는 모든 것을 잃어버려서 그저 그저 하루하루가 한숨으로 또 살던 여인이었던 거죠. 지금 이 여인이 바로 회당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 어쩌면 단지 그 여인은 안식일이 되어서 회당으로 찾아갔을 뿐인데 때마침 예수님을 그곳에서 만났는지 아니면 예수님께서 회당에 가신다는 그 사실을 알고 그 소식을 듣고 찾아갔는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가 바로 그곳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그로 인해서 이 영광 또 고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고침뿐만 아니라 오늘 17절에 보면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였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렸다라는 것이 오늘 13장에 나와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가 이 본문을 보면서 한 가지 들었던 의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성경의 여러 부분 한번 보아보십시오. 대부분 예수님을 찾아갔었던 많은 환우들이 보면 대부분 환자들이나 아니면 환자 주변의 가족, 또 어떤 친치나 주변 사람들이 예수님한테 찾아가거나 아니면은 이 여인의 또 이 환자의 병을 고쳐달라고 요청을 하죠. 이 병 좀 고쳐주십시오. 이것 좀 예수님 봐주세요. 제자들이나 누군가 주변 사람들이 그 병에 대해서 집중하면서 예수님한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이 대부분 성경의 어떤 스토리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조금 다릅니다. 이 여인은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단지 이 여인은 그저 회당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조용히 듣고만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갑자기 예수님이 그 여인을 부르시면서 네가 지금 병에서 놓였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었죠. 오늘 12절을 한번 보십시오. 누가복음 13장입니다. 12절을 보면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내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라고 쓰여 있죠. 아니, 왜 예수님은 여인이 고쳐달라고 요청도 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직접 나서서 병을 고쳐주었을까? 더군다나 이 날은 안식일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안식일은 아주 특별한 날입니다. 알고 있는 그 10계명의 4계명에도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라고 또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나님이 직접 명령하기까지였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아주 잘 지킬 수 있도록 또 안식일을 아주 거룩하게 지킬 수 있도록 그 율법의 세부 조항까지 낱낱하게 연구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또 상세적으로 지킬 수 있도록 규정을 정해놨습니다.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습니다. 안식일이면 잔디 깎으면 안 된다. 털을 깎으면 안 된다. 안식일에는 머리도 빗어서는 안 된다. 이 안식일에는 손톱이나 발톱을 깎는 것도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다. 샤워를 해서도 안 되고 화장하는 것도 금지이고 바느질이나 불 지피는 것도 금지다. 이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킬 수 있는 하나하나 세부적인 율법들이었습니다. 의료행위도 마찬가지입니다. 환자를 치료하는 행위는 그거는 일종의 노동행위였기 때문에 위독한 병이 아니면 안식일에는 그 병을 치료할 수 없다. 이런 것들이 하나의 규정으로서 있었던 시대였습니다. 이렇게 유대인들은 아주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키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 안식일에 누구의 병을 고쳐주는 오늘 이 행동은 당연히 미움을 받는 행동입니다. 예수님이 이걸 모르고 계셨을까요? 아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왜 예수님은 안식일에 이 여인의 병을 고치심으로써 당시 종교 지도자들과 불편한 관계를 만들려 했을까요? 오늘 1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나 있으니 그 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늘. 실제로 회당장은 그런 예수님에게 지금 비난하고 있는 겁니다. 야, 이 여인이 지금 당신에게 와서 고쳐달라고 지금 당장 고쳐달라고 강청하지도 않았는데 그렇다면 오늘 안식일을 지나고 중한 질병이 아니니 내일 가서 고쳐줄 수도 있지 않느냐, 왜 하필 지금이냐면서 예수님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예수님의 의도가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16절이 그 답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느냐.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이 자신들의 조상이라는 것에 대한 대단한 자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은 세상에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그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또 영원한 하나님의 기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죠. 그리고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만 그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때문에 자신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이 말은 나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은 자이고 또 하나님으로부터 자신은 영원히 버림받지 않는 그런 축복의 존재란 그런 자부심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렇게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강력한 자부심을 갖고 살던 그들이 과연 18년 동안이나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던 이 여인을 바라볼 때 당신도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당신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지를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 이 여인도 유대인입니다. 당연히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이도 하나님의 자녀였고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럼 그걸 아는 너희들이 이 여인의 고통에 대하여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봤냐라고 지금 묻고 계시는 겁니다. 그걸 알고 있다라면 어떻게 지금 이렇게 고쳐졌다고 이렇게 분을 낼 수 있느냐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자, 오늘 15절 16절 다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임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느냐. 너희들이 그렇게 강조한 이 안식일에라도 너희 자신의 집에 짐승들은 풀어놓고 또 그 짐승들을 물가로 데려가고 물을 먹이고 그런 행동은 전통을 깨트리는 행동이 아니라면서 내 이웃의 그 병을 고쳐주는 일은 전통을 깨트리는 그런 죄라고 비난하는 것, 그것은 잘못이다라고 지금 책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오늘 예수님은 사람의 목숨을 짐승의 목숨보다 가치 없게 만드는 그런 전통은 올바른 전통이 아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마음을 아셨기에 예수님은 이런 회당장의 반응에 대해서 외식하는 자들아 라고 지금 책망하고 있었습니다.
외식이란 말을 다른 말로 이야기한 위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선이 뭡니까? 겉과 속이 다른 것을 위선이라고 이야기하죠. 위선자로 불렸던 오늘 종교 지도자들의 큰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한 척, 형제를 위한 척, 거룩한 척 하는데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척 이야기하지만 그들의 마음 속에는 하나님을 향해서 또 이웃을 향해서 자비의 마음, 이 긍휼의 마음이 전혀 없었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하나님의 명령, 그 계명, 전통이라는 것을 내가 지켜나가고 있지만 자신들의 이 이웃에 대해서는 전혀 자비라든지 사랑을 베풀지 않는 그런 위선자를 향하여 오늘 지적하시면서 이 안식일에 이 여인을 고치셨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그 여인을 부르실 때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오늘 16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딸아라고 예수님이 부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린 여인아, 꼬부라진 여인아, 병에 찌들었던 여인아라고 부르지 않고 아브라함의 딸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세상은 너를 저희 죄인이라고 정죄했지만 아니다. 너는 아브라함의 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게 고통받게 내버려 둘 수 없다. 너는 결코 이런 고통 가운데 살아서는 안 될 존재이다. 너도 아브라함을 통해 주셨던 이 영원한 하늘의 복을 누릴 자이다. 이것이 하나님이 이 여인을 바라볼 때의 진짜 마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고쳐달라고 요청하지 않아도 또 안식일에 그 여인을 고쳐주는 것이 자신이 더 심한 공격을 받을 줄 알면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 여인을 고쳐주신 것입니다. 그 결과 이 여인은 이제 다시는 비난받던 그 마음에 안식을 얻게 됩니다. 행복을 잃어버렸던 이 여인의 마음에 희망을 공급받게 되었고, 조롱받던 그 마음의 평안 가운데 다시는 자신의 불행한 과거에 묶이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런 긍휼이라는 그 한자 단어가 아시죠? 이 긍휼이라는 단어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다 라는 뜻입니다. 사실 이 긍휼은 하나님의 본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의 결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인간을 대하여 그 비참함에 대해서 불쌍히 여겨주는 마음, 바로 이 하나님의 이 마음, 긍휼의 마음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긍휼은 불쌍히 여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죄에서 대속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의 죄를 위하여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시는 자비로운 행동까지 연결되었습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긍휼이 바로 우리가 영원한 죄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고 이 땅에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된 은혜였습니다.
오늘 이 종교 지도자들 놓쳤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왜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 그 의미를 놓쳐버렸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율법 자체를 무시한 것은 아닙니다. 단지 그 하나님이 주셨던 율법의 그 마음을 잃어버렸던 것이죠. 하나님이 주셨던 율법의 기본 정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이 긍휼의 은혜들, 사랑의 은혜를 내가 마음껏 누려야 할 것이고, 누렸던 그 은혜를 가지고 내 이웃을 향하여 바라볼 때 내게 받았던 그 은혜의 마음, 긍휼의 마음, 사랑의 마음으로 그를 바라보고 살리는 일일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도 그런 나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런 나를 만나시길 원하십니다. 고부라진 나의 마음을 보고 계시고요. 무거운 짐 때문에 휘어져 버린 내 인생을 보고 계십니다. 여전히 채워지지 않아서 고통당하는 내 삶을 오늘도 집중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런 나를 바라보시면서 아브라함의 딸아, 아브라함의 아들아 라고 부르십니다. 그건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긍휼이 풍성하신 그 예수의 은혜 주심을 기억하시면서 오늘 그 은혜를 준다는 그 마음은요, 나의 마음을, 왜곡된 나의 마음을 펴주신다는 것이고, 내 허리가 펴진다는 것이고, 또한 내 삶이 펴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하루 그분의 풍성하심과 또 그분의 긍휼하심을 의지하면서 그분께 오늘 내 손을 내밀어 보시기 바랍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예수님을 오늘 내가 한번 믿어보고 좀 대담하게 이 하루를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내게 주셨던 그 긍휼의 마음으로 가지고 내 사랑하는 지체와 이웃을 향하여 또한 바라보시고 정죄의 눈이 아니라 주의 눈으로 바라보며 먼저 섬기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렇게 할 때 오늘 나와 내 주변의 그 모든 무리가 주님이 하시는 그 일에 영광을 돌리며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그 하루가, 우리의 하루가 이런 순종의 하루, 또 축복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허락하셨던 나를 만나시길 원하시는 그 주를 바라보며 손을 내밀길 원합니다. 내 마음에 구부러졌고 잃어버렸고 채워지지 않는 삶의 모든 것을 주 앞에 드릴 때, 의지할 때 하나님의 치료하심과 회복하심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것이 끝이 아니라 내 사랑하는 지체와 이웃을 바라볼 때 정죄와 비난의 눈이 아니라 내가 받은 이 긍휼의 눈으로 섬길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